뭐 사왔어? 내 빠니니 어딨어?
네 빠니니가 아니라 같이 먹은 거야.
내 닌인데? 나 같이 먹을 생각 없는데?
안 돼.
<laughs>
너 배불러서 다 못 먹어.
뭐야 이건 뭐야?
그거는 바나나 초콜릿 케이크. 영진 오빠가
아, 영진픽이야?
응.
아 좀 그런데?
야, 바나나랑
바나나 초콜릿
<laughs>
초콜릿이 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야 이건.
어, 맛이 없을 수가
알았어.
바나나 초콜릿은.
어우, 개 달아.
왜 달아? 막판에 먹어야겠다.
어우, 너무 단데? 거의 브라우니 녹인 맛.
끔찍하게 달아? 아 진짜 맛있겠네.
어, 진, 그러니까 너무 달아.
아 소름 끼치게?
응.
잘라줘.
그다음 유림이 거.
채연이 이건 너 거다. <laughs>
이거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일로. 그리고 이거 먹고.
우리 아빠한테 이럴 거야.
<laughs> 안 낼 일 없어.
아, 치즈가 치즈 없는 부분 먹어서 그래. 얘 치즈 엄청 많아. 너 이거 먹으라고.
너 그거 왜 안 먹어?
<laughs> 이 부분이 이런 부분 맛있지 않을까?
응, 그거 맛있겠다.
하늘의 생명이 치즈지. Hi 이러면서 <laughs> 가장 친숙하게 Hi hi.
어, 그래야 돼? Hi.
저기 택시가 기다리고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오는 거지?
어 뭐야 문. 아 이거네 이거. 아니 이거를 당기라.
아. Hi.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안전벨트 매야 되나 뒤에도?
매자 혹시 모르니까.
그래, 살아남아야지.
오늘 코스는 스펀, 지우펀, 허우통, 고양이 마을.
야야야.
고양이 마을.
예.
Hi, hi, hi.
오케이.
아닌데? 중국어로 알겠습니다가 뭐야?
스펀,
하우.
아, 스펀 하우 허우통 지우펀.
고양이 마을. 허우통 주펀.
응.
오케이.
Final, 야.
파이널 지우.
Final 지우펀.
스펀, 허우통 주펀.
어 괜찮아.
야, 야.
오케이.
이거 조금 에어컨 좀 세게 틀어줄 수 있나? 어, 음,
Air conditioner
에어컨
Strong.
Strong? <laughs>
这样。
없다고 하면 I'm hot 이래.
하, 아, cold please.
춥다고.
에어컨, 아, 에어컨, 아, now hot.
아, 위에 hot.
<laughs> Now 더, 더. 어, right, thank you.
어, thank you. 谢谢.
谢谢, 谢谢.
<laughs> 너무 바보 같아.
<laughs> Wow, 날씨 짱 좋아. 오늘은 조금 습하지 않고 따가워요. 이 진짜 양산 쓰고 다닐만 하다, 이 나라는. 어, 여기가 그 기차역인가 보다.
여기 사진.
사진이요?
응.
아, 사진 찍어주신대. 여기서 사진 찍어주신대요.
It is so very very big.
아, 여기서.
오케이. 내가 사진.
오, 잘 났어요. 완전 푸사야, 푸사.
어, 이분 되게 잘 찍어주신다. 화보야, 화보.
무슨 어플이지? What? 어플?
폰.
폰? 카메라?
네.
What 카메라?
삼성.
삼성? Just 삼성? 너 삼성인데. <laughs> 나는, 나는 왜 망나니처럼 나오지? 아웃 focusing 진짜 잘 되는데? 역시 좋은 폰을 가지고 있어도 못 찍으면 소용이 없어. 헐, 야, 여기야.
야, 가영 엄마. 자, 가영 엄마. 여기 맞아? 가영 엄마.
한 색깔 한 개 백오십, 자색깔 한 개 이백, 네,
네 개, 네 개.
네 개.
네 색깔는 플라트 인화 한 장 무료.
네 개.
인화 세 장, 아, 네, 네 색.
아, 여기 쓰는 거네.
글씨 잘 쓰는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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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It's me, it's me. 너무 소박한 꿈 아님?
<laughs> 연봉 일억이?
나인 투 식스에 주사일에 연봉 일억에 꽃길만 것도 너무 소박하게 쓴 것 같아.
야, 복, 복.
복, 행복, 재수, 행운, 인복.
인복. 인복이 중요해.
이번에 잘 그려야 되는데.
응. 부귀영화, 돈이 물처럼 못지않고 지속된 로또 복권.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야. 그래, 건강은 한 줄씩 쓰자. 세 개, 세 개. 드림, 느낌표 세 개. <laughs> 느낌 세 개.
왜 세 개인 거야?
네, 닭날개볶음밥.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여러분. 너무 비주얼이 좀 그렇죠. 더럽죠. 죄송해요. 근데 좀 더워서.
안에는 먹으면 별로 안 뜨거워.
지꾸바 맛인데?
아, 어, 그러게. 나도 뽑아봐.
응, 지꾸바 맛이어서 맛있는데? 밥이 이렇게 차 있어요, 밥이. 맛있어요. 한국에 팔면 먹을 것 같아요. 저희는 고양이 마을에 왔습니다. 아, 더워 뒤지겠다. 아고 더워, 아고 더워. 어, 쟤 완전 새끼가. 헐.
응?
완전 멍멍이야, 멍멍이.
왜?
어, 학거려. 새끼 아니야?
여자애네.
어떻게 알아?
삼색이잖아.
아, 삼색이. <laughs>
아, 성유전, 성유전자야?
우리 다 빠가 됐다. 이거 얘 다 먹어? 어, 다 먹어? 네가 다 먹어?
이제는 사진 찍어줘.
어? 사자, 아, 저거 책 캡처하지 뭐.
내가 이렇게 할게.
아, 지지?
<laughs>
<laughs> 나 먹으면 돼? 갖고 와봐. 냠냠.
야, 미친 거 아님?
<laughs> 더위 먹었어요.
야옹아, 나비야, 삼색아.
영진아, 영진이?
오, 눈 노란색 귀엽다.
영진아.
영진이 잘 먹네.
영진이, 영진이들이 잘 먹어.
엄마 영진 온다.
얘도 좀 주자, 얘.
<laughs> 엄마 영진이.
엄마 영진, 새끼 영진, 사람 영진. 쟤 이제 우리에 대한 경계를 거뒀나봐.
땀이 비 오듯 흘리고 있어.
어.
이제 다른 애들 주자.
어, 딴 데 가자.
Cat ahead.
엄마의 작은
고양이가 앞에 있어요. 고양아, 고양아, 고양아. 어, 고양이다. 쟨 좀 활발 고양이씨인데? 활발 고양이씨.
어, 이거 뭐야? 이거 오빠 이거 사온 거 아니야?
삼색이면 암컷이죠.
응.
얘는 그러면은 모르는 거야? 암컷인지 수컷인지?
어, 얘는 몰라.
안녕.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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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렸어 졸렸어 졸렸어.
어구,
나도 졸려 나도 졸려. 어, 기지개 기지개 꾹꾹이.
어구, 어구, 어구. 안녕. 맛있는 냄새 나네.
얘네 고양이가 어디 좋아하는지 모르지. 여기 귀, 여기를 좋아해, 여기.
가야지 뭐.
아, 진짜? 이걸 더 좋아하는데?
빠바바 <laughs> 빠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 빰밤밤밤 빰바바바밤 빰밤밤밤 빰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어, 뭐야?
저쪽으로 다시 우회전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눈 동그라졌어.
이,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어, 간식 받구나.
니하오, 我是韩国人. 얘 새끼 맞지?
근데 좀 많이 줘서 그래.
어려 보이는데?
그치, 얼굴이 어려 보여.
왜?
我是 연세 식량마.
<laughs> 뭔 소리야?
그래요?
연세 식량마.
잘 먹는다.
응.
하, 맨날 줄 텐데, 사람들이.
어, 쟤 여기까지 쫓아왔어.
쟤 진짜 배고픈가 봐.
응, 쟤 좀 줘야겠다. 말랐네.
네로, 네로 이리 와.
내로?
그래, 이게 진짜 필사적이야, 이게. 우리 안 친한가 보다.
사이좋게 노나 먹어.
네로와 니로가 싸운다.
어사, 어사. 겸상할 사이가 아닌가 봐.
우리 안 친하지.
어, 겸상.
어, 키스.
에, 간접 키스인데.
어...
에, 떼, 떼레, 떼, 떼, 떼레, 떼, 떼, 떼레, 떼, 떼.
<laughs> 미친 자들. <laughs> 더 줘? 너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
푸드파이터 아님?
영진이니 너도?
푸드파이터야 너. 이제 돌아가요. 지우펀. 와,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정신 진짜.
아, 여기, 여기 사진 찍어주신다. 웃어.
응, 밝게 웃어.
웃어, 웃어.
아.
Okay, one one people, one people.
한 명씩?
아무스, 아무스.
아, 다 너무.
<laughs> 나, 나, 나.
왜냐면 뒤에가 안 나오니까.
난 괜찮아. 사진이고 나발이고 난 지금. 어우, 야, 날씨 따뜻한 거 봐. 아, 우리 이렇게 온다고 따스하게 감싸지네. 야, 여기가 어떻게 그 스린, 스린에 비하면은 아니, 유치원생 수- 수준이야.
어. 시원한데?
오십오 번이 저기 있어. 오십오 번.
Can we try? 그냥 평범한 뭐.
맛있는데?
할래?
한 박스가 먹고 세 박스씩 나누자.
그래, 그래. 한, 한다. Seven, seven 박스. 예.
Hello.
One 不要山寨.
오케이.
와.
끝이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谢谢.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지?
Pineapple taro.
아, 와우.
자, 너네 한 입씩 줄게.
그냥 먹어봐, 먹어봐.
어, 진짜? 이거 우리 누나 먹어도 돼?
먹어보자. 나 먹여줘야 돼.
그냥 아이스크림.
얘는 파인애플. 난 안 사 먹을래. 맛만 보면 돼.
맛만 보면 됐어.
응, 그치?
<laughs> 이 풍경 예쁘지 않아요?
고교 중년도
<laughs> 형, 풍경 좀 봐주라고. 이 풍경 예쁘지 않아? 초록색에 지금 어 여기 예뻐.
아, 요거 말한 거야? 예쁘네.
영혼이 없잖아 형. 영혼 담아서 말해줘야지. 저희는 찻집에 들어왔습니다. 지우펀이 내려보여요. 저 바다가 보여요. <clears throat> 초록색 바다 너무 예쁘다. 뭘 시킬 것인가? 나 이거 먹어볼라. Iced fruit tea.
나는 그럼 당근 사과 주스.
에? 당근 좋아해 너?
당근 사과 주스 맛있을 거잖아.
그럼 먹어봐.
나 레몬 주스.
아까 고양이 마을에서 짐 다 뺐어.
허우통이 진짜 힘들었어.
너무 힘들다 정말.
아, 저 신발 좀 벗고 있어. 양반다리 좀 해야겠다. 맛있어? 뻥치시네. <laughs> 딱 아닌 거 티났는데 딱 뻥치신다.
먹어볼래?
건강 주스 아니?
아니야, 맛있어. 상큼해.
맛이 없어 보이는데?
진짜 고라니 된 것 같아.
오!
그치? 사과보다 당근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냄새. 여물이냐? 건강 주스, 건강 주스, 건강하다 생각하고 마셔.
너무
우리 여기 사진 찍고 갈까? 그래도 여기? 여기서
어디 배경으로?
도착은 했어요. 삼천삼백 맞아. 돈 좀 많았으면 팁 좀 드렸을 텐데. 여기 세워져 있습니다.
谢谢.
谢谢.
谢谢谢谢.
谢谢. 조심 운전하세요. 거기 갔다 여기 다시 오니까 진짜 도시 같지 않아?
어, 어지럽네.
완전 도시 같다. 마지막 타이페이의 밤. 딘타이펑 대기 시간이 칠십에서 구십 분이어가지고 까르푸르에서 뭐 살 걸 사야겠어요. 젤리를 좋아하니까. 리치가 맛있대. 이거는 먹고 먹어.
이거 우리 먹.
이걸 다시 집에 놔둬야 되니까 대만 버스를 타볼 거예요. 버스 저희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자아자 파이팅! <laughs> 어, 우리 눌, 내리는 거 눌러야지.
눌러져 있어.
아, 눌러져 있구나. 삼천이백오십삼 번 무려 칠십, 구십 분 대기했어요.
나이스.
어, 짜장면 나왔어. 과연 대만식 짜장면 어떨 것인가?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존맛, 존맛.
음!
맛있지? 존맛. 또 먹어야겠다.
미쳤어. 심각하게 맛있어. 아, 맛있어. 미쳤다. 이게 얼음부터가 지금 망고 얼음이잖아.
눈꽃 빙수 같아.
맞아.
请问几位？ How many people?
Three.
Three. And what do you want?
One.
Another.
No, no.
나는
But we have the we have many per per person is one hundred
아, 일 인당 백 달러야.
일 인당 백 달러?
dollar.
그럼 오십 달러 되는 거 있냐?
먹지 말까? 너무 치사한데?
한 번씩 빨까?
<laughs> 오빠 먹어.
팝스클 먹어. 뭐라고?
한 번씩 빨지. 이긴 사람이 먼저 빨지. 니네 먹어 그냥. 나 안 먹을래.
앙빙. 맛있어요?
음, 망고 크림.
망고 맛나.
오, 진짜 완전 다르다.
음, 완전 여긴 좀 부르주아 느낌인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안전한데 타보라고.
괜찮겠지? 어, 근데 좀 무서운데?
빨리 가벼운 사람부터 타.
괜찮겠지 뭐.
엘리베이터 추락해도 안 죽는 법.
떨어질 때 점프.
떨어지게 돼, 어, 점프, 맞아.
이 사람들 물리 선택 안 해. 관성을 모르시는군요.
바닥이 아픈 거지 우린 안 아파 점프하고 있어.
점프가 안 되잖아요, 관성 때문에.
우린 공중에.
비행기에서 추락할 때 점프할 수 있냐고.
타이밍.
직전에 점프하면 살 수 있어.
아, 타이밍이 어려운 거지.
어, 점프했는데.
중력 가속도가 얼마였지?
이렇게.
구 점 팔.
구 점 팔 곱하기 자기 몸무게 해봐. 그만큼의 힘으로 뛰어야 돼. 뛸 수 있어?
중력가속도가
의지의 차이야. 뛰고자 하면 뛸 수 있어.
쉽게 십을 해야 되는.
이 사람들 멍청해서 못 다니겠구만.
오늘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다음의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발.